어, 안녕하세요. 의성 은혜농장입니다. 전번까지만 해도, 전번 달까지만 해도 이 고추를 가공 공장에서 가공해서 이제 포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받아보신 분들이 키로가 정확하지 않다 하여 지금은 고추를 가공해서 집에 와서 직접 포장하고 있습니다. 직접 포장했을 때는 어, 근대를 좋게 놓고 있습니다. 지금은 달아보시면은 저 엄청 근대가 많이, 조, 조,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아, 지금 이거 고춧가루가 때깔이 너무 좋습니다. 곱고 두물 고춧가루입니다. 이게 이제 두물 고춧가루고 색깔 참 좋습니다. 그리고 어, 가격은 일 킬로그램, 아, 육백, 육백 그램에 어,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걸 가공해서 어, 반찬을 했을 경우에는 너무나 깨끗하고 색이 곱게 납니다. 물론 세척해서 빵 가공, 가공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우리가 포장했는 것을 어, 지금 키로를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상태가 십이 킬로그램, 아, 일 킬로그램 이백 다시 이십일이 나갑니다. 이, 영 점 이, 아, 이십일이 더 들어가 있습니다. 여유있게 해놨습니다. 여유있게. 그 이제는 마음 놓고 뭐 저울에 달아보지 않으셔도 키로가 근대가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유있게. 우리가 이 열 근을 빻을 경우에는 아홉 근이 나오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홉 근이 잘 안 나옵니다. 여유있게 타 보니까 아홉에서 조금 빠집니다. 이제는 열 근을 빠면은. 그래 아시고 어, 많은 부탁, 어, 주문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은혜농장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혜농장입니다. 어제 고추 수확해서 지금 고추 세척 중입니다. 이 세척을 하는 길은 하도 고추가 약을 많이 치기 때문에 이래 세척하지 않고는 도저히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든 안 믿든 간에 저희들은 이래 세척을 해가지고 소비자분께 안전하게 드립니다. 이 세척에 보면은 물이 아주 더럽습니다. 나온 보면은.
완전 농약물이 완전 세척된 상태에서 마지막 삼 차 여기서 또 세척, 마무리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보시고, 어, 잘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여기서 고추를 넣어서 이제 일단 안에서 세척하고 또 마무리는 저기 나가서 또 마무리 세척이 됩니다. 그 세척된 뒤에는 이제 저기 물을 뺀 다음에 건조시키러 들어갑니다. 벌크로. 그래서 이 건조 다 된 상태가 한 이, 삼 일이 걸립니다. 삼 일 뒤에 뭐, 어, 고추 세척, 어, 또 가공하고까지는 한 사 일 정도가, 사, 오 일 걸립니다. 이 판매는, 어, 십팔, 십구, 이십 일 사이에 판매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주문은 받고 있습니다. 아, 그 이상입니다. 그럼 찍어야지, 이거.